병원 리포트 세브란스 병원 감염내과 최준용 교수 팀 국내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19 중증 환자 2명이 완치자의 혈장을 이용한 치료를 받고 호전된 사례가 나왔다. 71세 남 항바이러스 치료의 대안으로 주목 두 번째 혈장 치료를 받은 이모 여 67 씨는 평소 고혈압 병력이 있었고 고열과 근육통을 호소하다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 진단 3일째부터 호흡곤란으로 산소 요구량이 많아지면서 왼쪽 폐 상태가 나빠져 세브란스 병원으로 이송됐다. 이송 당시 호흡 속도는 분당 24회, 산소 포화도는 산소 투여에도 93, 일반인은 평균 95 이상에 불과했다. 면역 결핍, 림프구 감소증과 함께 CRP 역시 314mg L까지 상승했고 심각한 호흡곤란 증세로 인공호흡 흡기를 부착했다. 이 씨에게도 말라리아 에이즈 치료제를 투여했고 산소 수치를 높이기 위해 몸을 뒤집는 치료를 시도했지만 림프구 감소증과 고열이 이어져 스테로이드 치료에도 림프구 감소증이 계속되고 바이러스 농도가 증가했다. 연구팀은 이 씨의 완치자의 회복기 혈장을 12시간 간격으로 두어 번에 걸쳐 투여했다. 혈장 투여와 스테로이드 치료를 시행한 결과 림프구 수가 회복되고 바이러스 농도가 감소했다. 흉부 X선 검사에서 폐 침윤이 몰라보게 좋아졌으며 CRP 역시 정상 수준을 이 씨는 완치 판정을 받고 3월 말 퇴원했다. 최준 용 교수는 혈장 치료가 나름의 부작용이 있고 대규모 임상시험 결과가 없어 과학적인 근거가 충분하지 않지만 항바이러스 치료에 효과가 없는 중증 환자에게 스테로이드 치료와 병행할 수 있는 치료 대안이라고 말했다. 이번 연구 결과는 대한의학회지 최신호에 실렸다. 김선영 기자 김점순용@존강.co.kr. 67세 고혈압 여성 완치자의 혈장 2회 투여받고 특별한 부작용 없이 음성 반응 세브란스 병원 감염내과 최준용 교수팀은 최근 국내 처음으로 위중한 코로나19 환자 2명에게 완치자의 혈장, 혈액의 일부 성분을 주입한 결과 증세가 호전됐다고 밝혔다. 첫 번째 환자 김모 71 씨는 열과 기침 증상을 보이다가 코로나19로 확진됐다.
말라리아 치료제와 에이즈 치료제로 항바이러스 치료를 받았지만 호전되지 않아 세브란스 병원으로 이송됐다. 도착 당시 호흡 속도는 분당 30회 이상, 정상 성인 은 20회 이하으로 흉부 X선 검사에서 양쪽 폐 모두 심각한 폐렴 증상을 급성호흡곤란 증후군으로 인공호흡기를 부착했지만 상태는 좋아지지 않았다. 염증 수치를 나타내는 C반응성 단백 CRP의 경우 172.6mg/L, 정상은 8mg/L 미만까지 상승했다. 연구팀은 완치 판정을 받고 2주가 지난 남성 이 회복기 혈장 500ml을 김 씨에게 12시간 간격으로 두 번에 걸쳐 투여했고 동시에 스테로이드 치료를 시작했. 그러자 열이 내리고 CRP는 정상 범위인 5.7mg로 떨어졌다. 흉부 X선 검사상 폐도 더 나빠지지 않았다. 혈장을 투여받는 동안 특별한 부작용도 없었다. 현재 김 씨는 인공호흡기를 제거했고 코로나19 검사에서 음성 반응이 나와 완치 판정을 받았다.